안녕하세요. 호주 사는 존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이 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지금 이 화면에서 이렇게 바뀔 수 있는지 간단한 설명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어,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오비에스를 켜시고 video capture device 찾으셨으면 마우스 올려놓고 오른쪽 마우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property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몇 가지 변경 사항을 수정해서 저장할 수 있는데요. 어, 가장 처음에 사셨을 때 이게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해상도가 어, 천구백이십, 천팔십인데 이것이 어, 낮게 설정돼 있다던가 아니면은 어, 다른 옵션들이 웹캠이 활용할 수 있는 최대치를 맞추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맞춰 주셔야 되는데 어, 이 창까지 오셨으면 해상도 resolution에서 어, 가장 높은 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어, 포케이를 지원하는 웹캠을 가지신 분들은 음, 굳이 이거를 포케이를 내가 찍어야 하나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 어, 보통 지금 나오는 이 화면처럼 구석에 이렇게 웹캠이 있잖아요. 이럴 경우는 이 화면을 굳이 포케이로 돌려서 어필할 수 있는 게 사실 크지 않잖아요. 만약에 본인만 나오는, 예를 들어 이런 화면 얘기하고 대화하는 세팅이면은 어, 포케이가 맞겠죠. 근데 게임이나 어, 음악 방송 하시는 분들은 굳이 포케이까지는 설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rame per second, 어, 이거는 얼마나 비디오가 스무스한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어, 잔상이 남지 않는 거를 얘기하는데요. 어, 보통 highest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디오 포맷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엠제이펙 눌러주겠습니다. COLOUR space도 높은 걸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이거 두 개는 둘 다 최대한 높게 해주셔서 풀로 해주시고, 그래서 보여질 수 있는 색들이 더 다양하고 어, 많아지는 설정을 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설정하셨으면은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이제 본격적인 색 보정을 위해 한 가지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요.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로지텍 캡처라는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어, 본인의 윈도우 버전에 맞는 육십사 비트인지 아니면은 그 이하 다른 버전인지 알아내시고 어, 맞는 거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윈도우 버전 확인하는 방법은 키보드의 시작 버튼 누른 상태로 알파벳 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이 창의 왼쪽 부분에 아래에 있는 내 컴퓨터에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특성이 나오는데 그걸 누르시면 이제 어, 자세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시스템 타입 부분 보시면은 몇 비트의 윈도우인지 어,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맞게 다운받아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소프트웨어를 키셨으면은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priority를 어, 부드러운 영상을 위한 frame rate로 눌러주시고요. 줌은 안 건드려도 되고 어, auto focus 부분을 어, 굳이 본인이 많이 움직이지 않으실, 않으시는 영상이라면, 보통 영상 찍을 때, 집에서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앉아서 어, 조금 조금씩만 움직이는 그런 세팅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굳이 어, 키지 않으셔도 됩니다. 키면은 카메라가 음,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보이듯이 포커스를, 초점을 자꾸 찾으려고 하는 어, 그런 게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굳이 필요 없고요. 꺼주시면 되고, 그리고 auto white balance 부분도 어, 이게 지금 자동으로 auto를 설정했을 때인데요. 어, 영상이 보시다시피 어, 많이 생기가 없고 어, 좀 차가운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음, auto보다는 직접 본인이 어, auto를 끄시고 이 바를 조절하셔서 따뜻한 영상, 차가운 영상, 어, 이 사이에 본인이 원하시는 느낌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좀 따뜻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서 어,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anti-flicker인데요. Anti-flicker, 어, 깜빡이를 방지하는 어, 기능인데요. 그 국가별로 전기의 주파수가 잘 다른데요. 어, 제가 사는 호주는 오십 헤르츠, 그래서 오십 헤르츠를 해주셔야 영상에 깜빡임 현상이 없습니다. 만약에 한국, 한국은 육십, 어, 한국, 미국은 육십 헤르츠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육십을 눌러보고 어떤, 어떻게 화면이 변화가 있는지, 어, 감지할 수 있는지 한번 그 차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으로 바뀌었을 때, 어, 이 보이시나요? 까맣게 웨이브, 어, 파도치는 이 잔상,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이것을 flicker라고 합니다. 어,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 호주에 맞는 오십 헤르츠로 바꿔주시면 영상에 flicker가 없고, 어, 안정됐죠? 확실히 영상이. 어, 네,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X를 눌러주세요. X를 눌러, 누르셔도 이 세팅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오비에스를 다시 키시면 어, 색감이 보시다시피 어, 방금 설정한 것처럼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고요. 어, 이 색감 부분은 본인이 원하시는 부분으로 어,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주의할 건 오비에스를 키시기 전에 어, 방금 그 소프트웨어 로지텍 캡처라는 소프트웨어를 항상 먼저 실행을 해주시고 그리고 닫기 해주시고 오비에스를 실행해 주셔야 저희가 설정해 준 설정들이 어, 적용이 됩니다. 이 부분 항상 유념해 주시고요. 어, 네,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